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5장 23절 한 구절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의 그 우상숭배로 인해서 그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남왕국과 북왕국으로 나뉘게 됩니다. 두 왕국의 가장 큰 차이점은 첫째, 남유다는 오직 다윗 왕조만 다스렸다면 북이스라엘은 무려 9 왕조가 다스렸다는 것입니다. 또 북이스라엘은 에후를 제외하고는 모든 왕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왕이 없었다. 즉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게 행한 왕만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후조차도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다 멸하긴 했지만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섬기는 그 죄에서 떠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북이스라엘은 자신들이 만든 그 하나님, 곧 우상숭배로 인해서 멸망당하고 맙니다. 남유다가 한 왕조로만 다스릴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평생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영원한 왕위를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다윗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언약을 주셨는지 열왕기와 역대기 왕들의 그 통치 역사를 보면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역대기와 열왕기를 읽다 보면 이 왕들의 이 세상에는 세 부류의 통치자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왕이 개인적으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여호와 신앙을 잘 지켰지만 이방 신당들을 그대로 두거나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섬기는 것을 내버려 둔 경우입니다. 둘째는 왕이 개인적으로도 하나님을 잘 섬겼지만 국가적으로도 이방 신전을 다 허물고 백성들을 우상숭배에서 돌이켜 회개시켜서 하나님만 섬기게 한 경우입니다. 셋째는 왕도 백성도 하나님 보기에 악하게 행하여서 우상숭배를 섬긴 경우입니다. 이 세 부류의 통치하는 그 왕의 모습은 곧 세 부류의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다윗 왕조인 남유다의 왕들의 그 통치를 어떻게 했는지, 또 통치 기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는 또 어떤 신앙인으로 살고 있는지 점검하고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다윗 왕조의 시작인 그 다윗 왕이 다스리는 그 동안에는 온 이스라엘에 이런 우상숭배가 전혀 없었습니다. 다윗은 비록 밧세바 사건이 있기는 했지만 온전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켰을 뿐만 아니라 온 백성들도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정말 목숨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늘 함께 하시고 형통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나라를 평안하게 하시고 부강하게 하셨습니다. 이어서 왕위를 이어받은 둘째 솔로몬 왕은 통치 상당 기간 아버지 다윗을 본받아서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아름다운 지혜를 주셨고 이 솔로몬의 지혜를 보기 위해서 천하 모든 왕들이 나라에서 많은 예물을 들고 사신들을 보낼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스라엘은 유례 없이 태평성대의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년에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과 혼인하기 시작하였고 이 이방 여인들을 위해서 예루살렘 앞산에 이방 신전인 산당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이 산당이 바로 계속해서 자기 아들과 후손들에게 우상숭배 죄를 짓게 하는 근원이 되었습니다. 결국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을 따라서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는 우상숭배를 따라가고 맙니다. 여러분, 솔로몬은요, 이방 여인과 혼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이방 여인과 혼인하였어요. 또 하나님께서 우상숭배를 미워하고 싫어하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상숭배를 범했어요. 이렇듯 우리 대부분 우리가 짓는 죄는요, 우리가 모르고 짓는 죄가 아니라 알고도 짓는 죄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고의적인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대적자들을 일으키셨고 또 솔로몬의 꿈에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이방 신들을, 다른 신들을 따르지 말라고 경고하셨지만 솔로몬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 죄의 결과로 솔로몬의 아들인 세 번째 르호보암 왕 때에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지는 비극이 일어납니다. 르호보암은 자신의 통치 기간에 나라가 나뉘는 큰 위기를 겪지만 북이스라엘에서 신실한 그 제사장들이 남유다로 넘어오면서 남유다는 그야말로 영적 부흥으로 인해서 강건해지고 르호보암도 더불어서 위엄이 높아지게 됩니다. 큰 위기를 겪었던 르호보암은 이렇게 영적 부흥으로 인해서 왕위가 튼튼해지고 세력이 커지자 순간 교만에 빠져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기 시작합니다. 높은 언덕과 푸른 나무 아래마다 산당들을 짓고 또 돌 우상들과 아세라 목상들을 세우고 심지어 신전에서 매춘을 하는 남창들까지 두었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는 모든 일들을 행한 것입니다. 그토록 정말 르호보암이 영적 부흥으로 인해서 강성해졌는데 영적으로 이렇게 부패해지자 하나님께서 애굽왕 시삭을 일으키셔서 예루살렘을 침공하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로 성전과 왕궁에 있는 모든 보물을 빼앗겼을 뿐만 아니라 솔로몬의 그 금방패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이에 르호보암이 금방패 대신에 놋방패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성전과 왕궁의 모든 보물을 빼앗겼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아름다운 영광을 빼앗겼다라는 상징이지요. 또 금방패가 놋방패로 바뀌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번영과 평안의 복이 가난과 수치로 변했음을 의미합니다. 결국 르호보암이 사는 날 동안의 평생에 계속해서 북왕국 여로보암과의 전쟁이 끊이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의 아들 넷째 왕인 아비암 역시 그 아버지 르호보암의 죄를 따라 살았고, 그 아버지 르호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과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것처럼 이 아비암이 사는 날 동안에도 북이스라엘 여로보암과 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는 왕이 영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하자 순식간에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영광과 평안은 사라지고 끊임없이 고통을 주는 전쟁만 넘쳐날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다섯째 왕인 아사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을 뿐만 아니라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서 온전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아사는 개인적인 신앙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잘 따랐지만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백성들의 우상 숭배를 철저하게 근절시켰습니다. 그 이방 신전들의 매춘부들을 다 추방시키고 아세라상을 세운 자신의 어머니 마아가의 그 태후를 폐위시킵니다. 또는 온 땅의 이방 제단들과 신전들과 주상들을 파괴하고 아세라 상들을 찍어서 정말 나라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파괴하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온 유다 백성들에게 너희가 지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율법과 명령을 따라 순종하라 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아사의 철저한 종교개혁의 결과로 인해서 놀랍게도 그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이 평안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물론 나중에 구스 사람이 그 세라가 100만 대군을 이끌고 침공해 왔지만 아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자 하나님께서 그 적군을 치시고 오히려 그 노략한 물건으로 인해서 이 남유다는 막강한 부를 챙길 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왕인 여호사밧 역시 여호와 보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였다라고 기록해요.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였단 말은 다윗처럼 정말 우상에게 눈길 한번 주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사랑하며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따라 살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또 떠나서 불순종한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이죠. 여호사밧은 온 백성들에게 우상숭배에 대한 회개를 촉구하였고 남아있던 산당 매춘부들도 다 추방합니다. 그리고 전국의 이방 신전과 아세라상들을 쓸어버리고 그런 다음에 방백들을 보내서 온 유다 지역을 보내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도록 백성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상을 제거하는 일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상만 없앤다고 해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대로 살게 할 때 우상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백성들의 삶에 자리 잡고 있던 모든 우상들을 제거했을 뿐만 아니라 우상을 제거한 그 빈자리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채워주고 말씀으로 무장시켜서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도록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사방의 모든 나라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였고, 여호사밧은 점점 강대하여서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다라고 기록합니다. 물론 이후에 모압과 암몬과 마온의 연합군들이 남유다를 쳐들어오지만 여호사밧과 온 백성들이 금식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간구하자 하나님께서 직접 싸워주셨고 연합군들은 자기들 스스로를 쳐서 스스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왕과 백성이 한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온 유다는 평탄할 뿐만 아니라 대외적으로도 국가적으로도 큰 위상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곱 번째 왕인 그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길로 걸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봤더니 바로 여호람은 이스라엘을 우상으로 물들게 한 그 아합 가문의 딸과 결혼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여호사밧의 그 길을 따른 것이 아니라 그 우상숭배 집안인 아합 집안에 따라서 여호람은 아버지가 깨끗하게 제거한 그 여러 산당들을 다시 세우기 시작하고 백성들을 우상숭배에 물들게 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만 타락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까지도 정말 영적으로 타락해서 죽음의 길로 인도한 것입니다. 이 죄의 결과로 인해서 에돔과 립나가 반역하여서 유다의 통치에서 벗어나게 되었고 백성들은 많은 환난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백성들의 불만은 정말 폭발하였고 여호람이 죽었을 때 여러분 백성들은 그를 향해 향을 피우지도 않았고 왕처럼 장사하지도 않았다라고 기록합니다. 한마디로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왕인 아하시야 역시 아합의 집의 그 가르침을 따라서 여호와의 보기에 지금 악을 행하였고 아합의 집의 심판은 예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열 번째 왕인 요아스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합니다. 그런데 그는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은 하나님을 섬겼지만 백성들에게 죄를 회개하라고 우상숭배에서 떠나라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명령하지 않고 가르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늘 교훈을 받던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자 자신들을 찾아온 그 유다 방백들을 말을 듣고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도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는 죄에 타락하고 맙니다. 심지어 여호와의 선지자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회개하라라고 외치자 그 선지자를 죽이는 죄까지 범하게 됩니다. 한때 하나님을 섬기던 왕이 백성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고 거룩하고 변화시켜야 할 이 왕이 하나님이 아닌 방백을 의지하자 그도 그릇된 길로 따라가고 변질되고 타락하는 사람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를 일으키셔서 예루살렘을 침공하여 모든 방백들을 죽이고 또 많은 물건을 유락해서 다메섹에 있는 자신의 왕에게 보냈습니다. 역대하 24장 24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여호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여러분, 아람 군대가요 적은 무리로 침공했어요. 그런데 유다는 큰 군대였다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에서 패한 이유가 그들이 바로 하나님을 버린 심판의 결과라고 말합니다. 결국 요아스는 이 전쟁에서 크게 부상당해서 돌아왔지만 두 신하에 의해서 살해당하고 맙니다. 요아스는 백성들의 우상숭배의 죄를 방치했다가 자신도 우상숭배의 죄에 물들어서 끔찍한 죽음의 대가를 당한 것입니다. 11번째 왕은 여러분 아마샤예요. 아마샤 역시 여호와 보기에 정직하게 개인을 행하였으나 역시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그냥 우상숭배하는 것을 방치하였어요. 그 결과 아마샤 역시 에돔을 무찌르고 돌아오는 길에 교만해져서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싸움을 걸었다가 그만 포로로 붙잡히고 맙니다. 아마샤 역시 반역자에 의해서 암살을 당해 죽게 됩니다. 여러분, 12번째 왕인 웃시야 왕은 제사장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찾았고 또 하나님을 형통하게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심으로 나라가 정말 강성하고 번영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웃시야 역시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해요. 그래서 그 말년이 참 웃시야 말년에 교만해져서 그가 자신의 왕뿐만 아니라 제사장 역할까지 하려다가 하나님께서 치심으로 그만 문둥병으로 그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13번째 왕 요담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그러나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백성이 성전에서 하나님도 예배하지만 산당에서 또 우상을 숭배하였어요. 그 결과 하나님은 아람 왕 르신과 르말라의 아들 베가를 일으키셔서 유다를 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 뭐죠? 왕이 하나님을 처음에 잘 섬겼는데요, 끊임없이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산당이 뭐예요? 이방 신전이잖아요. 이방 신들. 이방 신들의 상징이 뭐죠? 이 세상의 성공과 번영을 약속하는 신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지만 이 세상의 성공과 번영을 위해서 여전히 산당에서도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과 여러분 세상을 겸하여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14번째 왕 아하스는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들처럼 바알을 섬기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할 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다 본받았는데 특별히 자신의 자녀들을 불살라 제사하는 아주 끔찍한 악을 행했습니다. 거기에다 산당과 작은 산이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릴 정도로 그야말로 악을 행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아하스와 유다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십니다. 그럼에도 아하스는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에게 넘기셨어요. 이에 많은 사람들이 죽고 포로로 잡혀갔을 뿐만 아니라 재물도 많이 노략당했습니다. 그런데도 아하스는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는커녕 오히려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문을 닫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폐지시키는 더 큰 악을 행하게 됩니다. 이에 아하스는 여러분 죽어서 왕의 묘실에 들지 못하였고 다윗성이 아닌 예루살렘 성에 장사되는 최초의 왕이 돼요. 무슨 말일까요? 아하스는 역대 왕 중에 가장 영적으로 어둡고 어리석은 최악의 왕이었다. 즉 다윗 왕조하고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야말로 왕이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15번째 그의 아들 히스기야는 그 아버지 아하스가 닫은 하나님의 성전문을 다시 활짝 열고 성전 안에 그 놀라운 그 더러운 불경스러운 물건들을 다 치우고 성전 건물 전체를 보수하여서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를 부활시켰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절기를 다시 제정하고 유월절 예배를 백성들과 함께 마쳤어요. 그 유월절 예배를 드린 백성들은 각자 자신이 사는 그 여러 유다 땅에 돌아가서 그 성읍의 주상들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들을 짓고 온 유다 땅에서 산당들과 정말 그 모든 제단들을 제거하여서 하나님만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킨 히스기야와 또 그 온 유다와 함께 하시면서 어딜 가든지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또 심지어 앗수르 대군이 쳐들어왔을 때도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셔서 앗수르의 모든 군사를 쳐서 멸하셨습니다.
히스기야는 자신뿐만 아니라 온 백성들을 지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상을 척결함으로 인해서 온 나라가 크게 형통하는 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16세 므낫세 왕은요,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그 산당을 또 다시 세우고 그 바알 제단을 쌓을 뿐만 아니라 하늘의 일월성신을 섬기고 이 므낫세도 자기 아들을 번제로 드리는 너무나 큰 악을 행하였고, 거기에다가 점과 사술과 신접한 자, 박수막, 무당들을 더 신뢰해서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큰 악들을 행하였습니다. 이 므낫세 시대에 그야말로 가장 종교적인 타락과 부패가 절정에 이르렀고, 그러다 보니 사회 정의도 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그의 아들 17번째 아몬왕 역시 므낫세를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가 그 신복들에 의해서 살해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던 18째 왕인 이 요시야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정직하게 행했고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행하였습니다. 요시야는 개인적으로도 또 국가적으로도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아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왕이었어요. 요시야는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율법책을 발견한 율법책을 모든 백성들의 귀에 읽어 들려주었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마음과 뜻과 생명을 다해 하나님만 섬기기로 백성들과 함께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백성들과 함께 유월절 예배를 드리고 성전에 있던 모든 더러운 우상 신전들을 불태우고 그 재를 우상 숭배자들의 무덤에 뿌렸습니다. 또한 요아스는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과 이 신접한 자들과 점쟁이들을 다 내쫓았을 뿐만 아니라 그 점을 치는 어떤 드라빔이라든지 우상의 모든 가증한 물건들을 깨끗하게 제거했어요. 그러니까 요시야는 우상 숭배만을 금지한 것뿐만 아니라 우상을 부추기거나 우상 숭배에 사용될 수 있는 그 모든 물건조차도 제거하여서 다시는 우상 숭배가 부활하지 못하도록 그 뿌리째 뽑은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오늘 요시야를 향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키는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요시야야말로 다윗 왕조의 가장 합당한 왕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나님께서 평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돌이키다라는 히브리어 슈브는요, 방향을 돌이키다, 또 회복시키다, 돌아서다, 새롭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께로 돌이켰다는 것은 요시야는 모든 삶의 방향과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삶으로 자신과 온 나라를 회복시키고 새롭게 하였다. 즉 죄에서 돌이켜 철저하게 회개하는 삶을 살았다는 의미입니다.
요시야는 모든 삶의 방향과 중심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싫어하고 미워하시는 것은 철저하게 제거하고 근절시켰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은 생명 다해 마음 다해 뜻을 다해서 지킴으로 인해서 자신과 백성들을 새롭게 하였습니다. 즉 죽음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회복시킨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시야가 죽었을 때는요, 온 유다가 슬퍼했을 뿐만 아니라 예레미야 선지자는 애가를 지어서 노래를 부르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유다의 남은 왕들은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리고 마지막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다 악을 행함으로 결국 남유다도 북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자신들이 만든 우상을 섬기다가 여러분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남유다 왕들의 통치의 역사예요. 결국 이 통치를 통해서 보여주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왕의 종교적인 영향력이 나라의 흥망성쇠를 결정하였다는 것입니다. 역대기와 열왕기의 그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는 세 부류의 신앙인의 모습은 여러분 무엇이에요? 첫째는 왕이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사는 동시에 자신이 다스리는 백성들에게도 습관적이고 고의적인 우상숭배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시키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한 왕이 다스리는 시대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평강과 영광으로 그들을 형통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아사왕, 여호사밧 왕, 히스기야 왕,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둘째는 어떤 왕들이었습니까? 왕이 하나님을 버리고 백성들과 함께 우상을 숭배했어요. 자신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도 우상에 물들게 하였어요. 그런 왕이 다스리던 시대는 전쟁과 죽음과 고통과 수치의 삶이 끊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신앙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당연한 결과지요. 하나님을 잘 섬기면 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을 누리고, 하나님을 떠나면 그 삶 자체가 비참한 삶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 세 번째 어떤 부류의 왕이 있었습니까? 왕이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겼지만 백성들이 산당을 짓고 우상숭배한 죄를 방치했을 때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왕이 죄를 방치한 결과 왕도 교만에 빠지고 우상숭배에 물들고 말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상은 우리 막 크게 우리 눈에 보이도록 세워놓는 게 그것만이 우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가 자신의 죄를 돌이키지 않고 말로만 아, 그저 내가 잘못했네 하고 주일날 와서 예배만 드리고 여전히 죄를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드리는 예배는 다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또 이 세상의 어떤 성공과 나의 성공과 나의 안녕과 나의 건강과 나의 번영을 위해서 그 목적이 그거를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행위는 그거 역시 우상 숭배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보다도 어떤 위기가 왔을 때마다 하나님보다도 돈이나 사람의 능력이나 힘을 의지하고 살고자 하는 그 모든 욕망들 역시 여러분 우리 마음에 끊임없이 산당들을 세우는 여러분 내가 만드는 하나님을 섬기는 우상 숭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산당은요 저 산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는 것들이 우리 안에 다 산당들을 세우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공동체 안에 어떤 죄를 보고도 죄에서 돌이키라고 회개를 촉구하지 않고 그저 나만 예수님만 잘 믿으면 되지, 아 나만 신앙 잘 지키면 되지, 저 사람은 내 알 바 아니지, 죽든지 말든지 죄를 방치하고 내버려두면 여러분 결국 그 죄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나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교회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리는 타락으로 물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죄는요 결코 가볍게 간과해서 안 됩니다. 죄는 왜요? 집요하게 반드시 대가를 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는 내 삶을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공동체, 가정과 교회와 사회를 무너뜨리고 망하게 해야만, 반드시 죽음을 봐야지, 그 끝을 봐야만이 직성이 풀리는 것이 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죄의 문제를 다루지 않으면 나뿐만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고통을 당해요. 그러므로 내가 경건한 신앙을 살기 위해서, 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먼저 내 안에 공동체 안에 이 세상에 정말 욕망을 따라 정욕을 따라서 또 사람을 의지하고 또 돈을 의지하고 살려고 하는 우리 안에 있는 산당들을 허물고 제거하고 깨끗하게 제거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철저한 회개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 다음에 깨끗하게 회개한 다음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 심령을 채워야 돼요. 우리를 죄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힘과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가 위기 때마다 정말 힘이 있고 권력이 있는 방백들과 같은 그런 힘 있는 자들의 말을 듣거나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또 이 세상의 재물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모든 위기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야 돼요. 여러분 말씀과 기도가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능력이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는 삶이며 이 악한 세상에서 더 평강과 영광을 누리는 형통의 복을 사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이 땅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지켜야 할 책임이 있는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입니다. 이 세상의 부패는 곧 이 교회의 영적 타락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정말 부패한 죄에서 돌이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 길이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를 모든 죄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시는 유일한 길이심을 믿으십니까? 네. 그러므로 정말 여러분 다윗처럼 정말 다윗을 따라서 길을 걸었던 그 아사 왕처럼 여호사밧 왕처럼, 히스기야 왕처럼, 그리고 요시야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모든 삶의 방향과 중심을 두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싫어하신 것은 여러분 철저하게 제거하고 근절시키고 근처도 가지 않고 단호하게 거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은 나도 생명처럼 사랑하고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지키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영원한 다윗의 왕조로 오신, 왕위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름으로 여러분 우리도 이 시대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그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